안녕하세요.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목요일이고요. 긍정확언 오백사십사 일차입니다. 지금 몸이 많이 피곤한 상태입니다. 러너 임바 풀마라톤 스케줄을 따라가기 위해서 매일 그가 제안하는 거리만큼을 달리고 있는데요. 안타깝게도 제 체력이 그동안 일 년 동안 만들어 왔지만 아직 그만큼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연습에 욕심을 좀 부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육 분보다 좀 더 밑에 페이스로 달리라고 하는데 육 분보다 더 빠르게 당겨가지고 달린 그 여파일 수도 있습니다. 너무 힘들면 속도를 많이 줄이면 그나마 달릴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칠 킬로미터, 구 킬로미터, 십일 킬로미터 뭐 이런 식으로 늘려왔는데 십일 킬로미터 때 아직 탈은 안 났지만 탈을 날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다행히도 내일은 뛰지 않는 날이라서 아주 푹 쉴 예정이고요. 그 다음날 토요일 날은 또 십사 킬로미터를 뛰어야 되니까 몸이 좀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과연 도전이 맞나 싶기도 하지만 그동안 많은 사례를 봤을 때 마일리지를 늘린 사람은 빠른 성장을 하고 마일리지를 늘리지 않은 사람은 천천히 성장하는 것을 봤습니다. 제 체력이 닿는 한 최대한 따라가 보겠습니다. 제 동생은 이미 발목 부상으로 떨어져 나갔습니다. 발목이 이제 나아지면 다시 오겠지만 그래도 한 명씩 한 명씩 떨어져 나가는 걸 보면 아, 나도 끝까지 갈 수 있을까 하는 불안함이 있긴 합니다. 하지만 끝까지 갔을 때의 성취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. 네, 그럼 긍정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매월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다. 난 내가 가진 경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